네, 오늘 수요 스페셜 건강한 의사에서는 스포츠 손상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특히 척추 전문가이신 어, 서혁진 원장님과 함께 말씀 나누고 있으니까요. 방송을 보시다가 스포츠 손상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지금 바로 이제 공이 이천에 사구오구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우선은 지금 어깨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깨를 많이 쓰는 경우라고 하면 우선은 야구 같은 경우에도 어깨 손상이 또 있는 경우가 있는데 유리체라고 해서 또 뼈가 뼈 조각이 생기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 반드시 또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라고 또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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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습니다. 실제로 검사를 해보고 뼈 조각 같은 유리체가 보인다거나 아니면 회전근개가 파열된 모습이 초음파라던가 엠알아이에서 발견이 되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수술을 권유받게 됩니다. 어, 그런데 실제로 이 어깨 회전근개 파열되신 환자분들의 검사 결과를 보면요. 회전근개 파열 부위가 오십 퍼센트 미만인 부분 파열인 경우가 많습니다. 완전 파열로 진행된 경우는 운동선수를 제외하고는 일반인 경우에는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부분 파열의 경우에는 수술 치료보다 이 비수술 치료가 압도적으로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정형외과학에서 교과서로 치는 교과, 그 책이 바로 캠벨의 정형외과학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이 책을 보게 되면 이 회전근개 부분 파열 같은 경우는 비수술 치료가 원칙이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지금 의료계 현실이 조금은 좀 비정상적인 부분들이 있죠. 당장에 우리가 길거리만 나가봐도 수술 전문 이 차 병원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쟁적으로 환자분들에게 이제 수술을 권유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수술을 하게 되면 몇 가지 좀 문제점이 있게 됩니다. 수술을 하는 기간은 하루죠. 하루면 수술이 다 끝납니다. 하지만 수술은 하루에 끝나더라도 그 이후의 재활 기간은 보통 오에서 육 개월이 최소한 소요되게 됩니다. 어, 또 한 가지 문제점은 뭐냐면요. 통증은 생각보다 즉각 수술 이후에 없어질 수 있지만 수술 이후에 거상이 잘 안 된다거나 어떤 특정 동작이 자꾸 안 되는 후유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만난 환자분도 처음에 진찰을 받고 바로 당일에 수술을 하시고 그 이후에 팔이 잘 올라가지 않은 경우를 제가 만났었거든요. 이런 경우를 실제로 임상에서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